안녕하세요. 하나만 가지고 갈게요. 가락마켓 이렇게 안내서. 이게 입구부터 커피스쿨 지금 사람이 많이 없는데 약간 진짜 줄을 서서 드시더라고요. 이쪽에 노플랜 프로젝트 여기는 안녕하세요. 예쁜 거 많네요. 와이프와 같이 왔어야 되는데. <laughs> 다음에 또 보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캐릭터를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 음. 팀. 안녕하세요.
저희 한번 발라보세요.
어, 네, 좋아요.
<laughs> 촬영 잘하고 계세요. 어, 이, 아, 예, 예.
약간 향수 같은 거예요?
향수, 향수가 근데 다 팔렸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이건 그러면 손세정제?
아, 이거는, 요거는 새 세럼. 여자 세럼입니다.
아, 여자 세럼.
<laughs> 네, 여자 세럼.
남자한테는 필요가 없는 거네. 나 <laughs> 아, 위기 극복, 위기 극복.
아, 남자, 이건 남자 세럼.
아, 이제 와이프랑 한번 다시 올게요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요거 찍고. 감사합니다. 생포는 거의 다 나갔네요. 우리 동네 또 얼, 얼굴이잖아요. 또 가락상권에 아, 워낙 유명해서. 어, 루나베이크 저 여기서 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일단 메뉴 보여드리고. 보이세요?
이것만 남은 상태입니다.
여기 안 먹어봤고요. 그 다음에 오레오? 네, 오레오 맛있더라고요. 이거 이거 뭐, 마시멜로우죠?
맞아요.
너무 제가 꿀, 네, 여러분 제가 꿀팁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우리 쿠폰 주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오천 원씩 하면 그거 모아가면 상품을 또 바꿔줘요. 가락마켓에서. 짜잔, 감사합니다. 여기 이렇게 또 부자 되세요 보이시죠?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 모아서 앞쪽으로 갈게요.
저희 루나베이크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아, 가게 너무 예뻐요. 많이 놀러 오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와디언트, 여기는 수제노트랑 이런 거 있네요. 이렇게 카드도 있고 뭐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여기 셀리스 키친도 있네요. 셀리스 키친은 여기는 지금 뭐가 있나요?
가지 소스, 가지덮밥이 대표 메뉴인데 그 만드는 가지 소스.
가지 덮밥을 만드는 가지 소스요? 아, 이, 이 소스를 그럼 가지를 사서 이렇게 소스를 해 먹는 거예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액세서리 가게도 있고 아까 어린 친구들 엄청 많더라고요. 예쁜 거 많네요, 여기도. 이렇게 액세서리도 있고. 네, 넘어가겠습니다. 여긴 끝났네요. 여기 솔드 아웃, 매진 완료. 아, 매진까지 되는 가락 생활상권이네요. 여기 이제 쭉 이어서 홈앤드메이드 이렇게 직접 만드신 것도 가지고 나오신 분들. 어, 루이스 테리블도 있네. 역시 확실히 먹는 것들이 좀 잘 된다. 여기는 기다려야 돼서 넘어가고, 오야실? 어, 너무 예쁘죠?
나눠 갖든 아니면은 뭐 우산을 가져가든. 근데 우산은 장우산이야. 봤어?
굿즈도 있고. 안녕하세요. 여기도 우리 생활상권에 있는데, 그쵸? 오늘 많이 팔렸나봐요.
네, 오늘 지금 다 팔리고 알바생 혼자 덩그러니 앉아있어요.
아, 그러니까요. 진짜 힘드시겠다. 이, 이 더위에.
다 팔았어요.
그래도 어, 어떠세요? 재미셨, 재밌으셨어요?
네, 완전.
아, 진짜요?
네.
역시 이렇게 동네에서 또 사람들 만나니까 좋잖아요. 그죠? 코로나 이후에 또 이런 일이 없었으니까.
코로나 이후에 진짜 처음이니까요.
이렇게 우리 알바분들하고, 어, 좋아요. 이거 우리 생활상권에 거기 같이 올릴 거라서 부담 없이 나중에 이제 얼굴이 또 나오시면 유튜브 스타로까지.
아, 진짜요? 아, 모자이크 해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아, 이거 알아서 저쪽에서 편집해달라고.
모자이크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하세요. 여기 너무 궁금해서 왔습니다. 주.
밑에 뿌리가 이렇게 있고요.
우와. 아, 여기 수경재배하는.
네, 안쪽에 물이 고여 있는 게 아니라 노즐이 있어서 분무를 해줘요.
네. 네.
위에.
예, 먹게 한 오천 원어치 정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이것도 드릴게요.
어, 그거 좋습니다. 이거 상추인가요?
예, 얘도 상추고요.
이거 상추고.
저희 유럽산 상추.
아, 이렇게 포장을 또 친절하게 다 해주시네요.
포장을 많이 써요.
아, 네.
직거래하기 때문에.
감사합니다. 여기 또 가락마켓에서 이런 것도 보고 가네요. 이제 여기가 끝이에요. 여기까지 우리가 이렇게 쭉 본 끝이고, 여기가 이제 마지막 샵에 끝으로 오시면 이렇게 이제 가락마켓 정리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여기서 아까 제가 모았던 쿠폰 보셨잖아요. 그거 좀 바꿔갈게요.
텀블러 아까 맡겨놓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드디어 바꾸러 왔습니다. 다, 자, 다섯 장 모았어요.
예, 그런데 저희가 텀블러가 다 소진이 돼가지고 남은 게 우산밖에 없어요.
이, 이게 뭐요?
어, 우산 좋아요.
우산 괜찮으세요?
우산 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이게 뭐요?
예, 우산이에요. 여기서 쿠폰 모아오시면
여러분, 이거 이제 우산, 우산 바꿨어요. 우산도 받았으니까 요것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저 우리 이거 가락마켓 쭉 체험하고 이제 찍었는데 다음에 또 해요?
네. 저희 이번이 잘 되면 다음번에 또 할 거예요.
오늘 완전 성황인데요?
예, 그러면 잘하면 또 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언제 할진 모르고. 아, 이거 너무 좋은데? 지역 커뮤, 네, 사람들 나와서 다 되게, 예, 워낙 좋아하시더라고요.
그렇죠. 이게 북적북적하니 너무 우산 드려도 될까요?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.